아,
아, 저분 약간 소지섭 씨 닮았어요.
네네. 아, 외모와 지금 나오는 음악이랑 지금 매치가 안 되죠?
네.
<laughs>
근데 제가 요걸 봤었을 때 박현빈 씨가 살짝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네.
일단 저는 젊은 남자면은 약간 경계를 하자.
네. 아, 약간 라이벌 의식을. 뭐 라이벌이라고 하기는 좀 약간 죄송합니다만. 네.
그리고 제가 노래가 별로면은 솔직히 저는 신경 안 씁니다.
네. 네.
근데 노래도 잘하네?
어.
하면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네. 자라나는 싹을 이제 미리 잘라버리겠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뭐 방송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홍진영 씨는 그 젊은 남자만 나오면 지금 환장을 해요.
<laughs> 아, 이게 약간 너무 외모를 보고 선택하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저 팀은.
가장 불안한 저 팀입니다.
네.
유세윤, 홍진영 팀.
<laughs> 그렇죠.
외모주의.
노래도 되게 잘하시고.
그리고 호감형이에요, 이분.
네, 호감형 얼굴이에요.
얼굴이 호감형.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하셨죠.
사실 이런 분들이 저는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트로트 활동하고 있는데 젊은 이런 신선한 피들이 필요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 또 트로트를 불러주셔야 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겠죠, 신세대들이.
제 표정이 약간 좀 어이없다는.
네, 그러니까 딱 저런 표정으로 나오셨어요, 방송 때.
왜냐면 괜찮아서 그랬어요.
네. 아, 네.
괜찮아서. 이분이 지금 김재욱 씨죠?
네.
김재욱 씨. 제가 춤을 추고 있는데 신나서 추는 건 아니에요.
네. 저분이 결국 어느 팀 선택하셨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일단 저희 팀은 아니고요.
네, 그 홍진영 씨랑 유세윤 씨 팀 선택하셨는데요. 전 근데 놀랐던 게 제가 만약에 참가자라면 1등을 선택이 됐다면 저 같으면 뭐 태진아 씨 아니면 뭐 설운도 씨 이런 분들한테 약간 가는 게 아무래도 좀 미래를 위한 활동으로 좋지 않을까 싶은데.
예. 예. 아무래도 그 대선배님들한테 가는 게 어느 정도의 어드밴티지는 있겠죠.
네. 음, 네.
아무래도 선배님들이 또 힘이 있으시기 때문에.
맞아. 반대로 불편한 것도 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본인의 의사를 전달을 못합니다.
맞아요.
선배님들한테는.
<laughs>
<laughs> 아, 김재욱 씨 노래를 참 잘하고 맛깔나요.
네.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랑 라이벌일 수가 있는 게 어머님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음. 아, 실제로 저희 가족분들도 좋아하셨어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웃으면서 노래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네. 표정 연기가 굉장히 좋으셔서.
저분이 좀 고음 부분이 지금 많이 안 나와서 지금 웃을 수가 있는데 저는 그 고음 부분이 나와도 웃는 그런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네. 아, 고음하면 박현빈 아닙니까?
그렇죠.
네.
보통 고음 낼 때 이제 인상을 쓰면 어른들이 좀 피하고 저 친구 뭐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네.
저는 정말 신인 때 거울을 보고 연습을 많이 했어요.
네.
보통 곤드레라 하면 이제 곤드레 마드레 나는 인상을 쓰고 노래가 너무 높아.
네.
저는 항상 저분은 아직 연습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저까지는 아직 못 따라오셨을 텐데 저는 이제 고음을 낼 때도 웃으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곤드레 마드레 나는 취해 이렇게 웃으면서 고음을 낼 수 있는 엄청난 스킬을 가지고 있죠.
맞아요. 네. 네. 아, 진짜 프로 중에 프로.
그렇습니다.
와.
고음 낼 때 인상을 안 쓸 수가 없어요. 노래방 가서 뭐 해보신 거 알잖아요.
네. 그럼요.
알잖아요. 금지된 사랑 뭐 고해 그러면은
그렇죠. 내 사랑해!
웃으면서 하는 분 없죠.
없죠.
사랑해 세상도 양보 이렇게 해야 되는 내 사랑해 세상 웃으면서 하니까.
이게 웃으면서 <laughs> 네.
예.
아, 최고야, 진짜. 와.
그런 부분을 좀 보완을 한다면 웃음까지도 가능한 친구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예능감은 절대 따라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분 보실까요? 아, 다음 분입니다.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아, 저는 이거.
이 음악 듣고 소름 돋았어요.
네. 왜죠?
아, 님은 먼 곳에.
네.
이 어머님.
네. 남희애 씨입니다.
이때는 지금 남희 씨가 안 보이잖아요.
네. 저는 집에서 이걸 듣는데,
지금 방송상으로는 남희 씨가 이렇게 약간 보이잖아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예요.
아, 그 상태로 소리만.
심사위원은 이 노래만, 오디오만 듣고 있기 때문에 연령도 모르고 성별은 알죠?
네. 아. 네.
<laughs> 여성분인데 연령도 모르고 어떤 분이 도대체 지금 이런 음성으로 이런 감동적인 목소리를 내는지 저희 궁금한 거죠.
<laughs> 성별은 알죠, 당연히. 네. 네. 저도 이 정도까지 듣고선 집에서 소름이 쫙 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50대 마스크가 아니에요.
아, 50대라고 그러셨죠?
네, 50대라고 하셨어요. 50대의 몸매와 마스크 완전 관리가 진짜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선배님이시죠?
네, 트로트, 사실 트로트계에서는 남희애 씨가 유명하세요.
네.
근데 이제 방송 활동을 많이 뭐 말씀하셨지만은 많이 못하시고 오랜 기간 동안 무명 생활을 하셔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우리 트로트 가수분들은 거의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도 오랜 기간 동안 알고 지내던 분인데 이때도 몰랐어요, 사실.
아. 네. 네. 박명수 씨가 아까 전에 막, 아, 이러는 거는 <laughs> 쉽게 나오는 리액션이 아닌데 저 정도는 거 보면은 진짜 현장에서는 엄청 좋았었나 봐요.
네. 박명수 씨 워낙 그 거짓 리액션이 좋기 때문에
아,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이때는 진짜 진심으로 리액션이 나오셨어요, 박명수 씨.
네. 이때 이러고 나서 이제 눈물을 글썽글썽 거리시면서 노래 부르시는 게 진짜 감동적이더라고요.
근데 노래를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도 지금 많이 안 올라가죠.
네.
지금 처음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저도 지금 안 거예요, 남희 씨인지.
네. 아, 이제 얼굴 보고 딱 아신 거군요. 원래 아신 분이니까.
얼굴 보고 딱 알았어요.
그 선배님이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남희애 씨가.
예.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신다면 어떤?
우리 트로트에 정말 많은 선배분들이 계신데 노래 가창력, 실력만큼은 뭐 세 손가락 안에 들 수 있는 가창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저 어머님의 모습도 굉장히 <laughs> 리액션이 좋으셔가지고 감동적이더라고요.
어머님이 지금 100% 리얼이에요.
네.
감동의 리액션.
네.
딸을 생각하고. 네. 정말 트로트엑스 지금 제1회 방송분에서 가장 큰 감동의 무대가 아니었나.
네. 네. 감동은 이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또 후에 나오겠지만 또 소외금 끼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이분이 가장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야, 이런 리액션이 이렇게 쉽게 나오는 리액션이 아닌 것, 이렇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요? 무대 뭐라고 하지? 쇼맨십이라고 하나요?
그렇죠.
네, 저런 것들이 엄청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트로트 X를 심사하면서
네.
저보다 사실 나이 많은 여자는 안 나가려고 했어요. 목적이.
네.
<laughs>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감동이 오니까 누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이 정도의 노래 실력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정말 쉬지 않고 노래만 30년!
네.
노래만 30년 하셔가지고.
근데 이 박현빈 씨는 왜 안 나가셨어요?
예?
안 누르셨잖아요.
저 나갔죠.
나갔었나요?
지금 내 팀이 모두 나가서, 네, 모두 나가서 1회 안 보셨어요?
아, 그랬었나요? 아, 네, 팀 못 나갔구나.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laughs> 봤는데 이거 대본이 이거 제대로 안 적혀져 있어가지고 이거 네.
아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아, 대한민국 전 국민이 다 봤는데 지금 4명이 남해 씨 할 때 4명이 다 나간 걸 다 알고 있는데 혼자 대도서관님
네. 네. <laughs> 저도 봤습니다. 봤는데 여기 갑자기 이게 있어가지고 아, 이게 박현빈 씨가 왜 안 눌렀지?
도서관에 계셨어요? 아, 눌렀어요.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찢어버리겠습니다 그 대본을. 네.
나중에 누름.
아, 나중에 눌렀구나.
네.
그랬었군요. 죄송합니다. 네. 자, 어쨌든 그럼 다음 영상 한번 보도록 할까요? 또 어떤 분이 나오실지. 아, 유치원 씨.
아, 젊은 남자 또 나갔어요, 홍진영 씨.
그렇죠.
아,
<laughs> 홍진영 씨가 젊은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아, 남자를 좋아해요.
네. 아. <laughs> 근데 이분이 제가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듣기로는 약간 트로트라기보다는 뭐 팝페라? 성악? 이런 느낌이어서 오히려 저는 안 누르실 줄 알았거든요. 뭐 홍진영 씨야 뭐 아까 전에 그냥 눌렀다고 쳐도. 근데 의외로 보니까 나중에 다 누르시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가능성이 있으신 건가요?
지금 이런 부분이나 소리 자체가 이 호소력이 있어요.
네. 아.
저도 성악을 전공을 했는데,
네. 성악 전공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물론 이 트로트 X의 취지가 꼭 노래할 때 그 뽕끼가 있어야 뭐 점수를 많이 받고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음. 네.
해봤습니다. 이제 앞으로 그거를 이제 만들어 가시는 거죠. 같이 TD분들이랑.
그렇죠. 저희가 이제 좀 이게 수정해줄 부분 해주고.
네. 네. 그래야 또 프로그램의 의미가 있는 거니까요.
유치원 씨가 한양대 음대 성악가.
네.
한양대 음대가 좀 소리 좀 내는 학생들이 많아요.
발성은, 네. 아, 그래요? 설마 한양대 음대 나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아닌데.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추계예술대학교 성악과 출신인데, 한양대가 그 좋은 소리를 가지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네. 네. 어.
제가 성악도에서는 제가 또 빠삭하기 때문에.
네. 성악 쪽에서도 아직도 좀 조예가 깊으시군요.
그렇죠.
네. 이제 그만두셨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 친구 제가 정말 심각하게 봤어요.
네. 아, 이런 부분.
좀 특이하죠?
네. 원래 또 저희 꺾기가 살짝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트로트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잡아가는 부분이고, 앞으로 이제 가능성을 지금 제1회 방송이었기 때문에 가능성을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 친구를 어떻게 꾸미고 어떤 음악과 어떤 약간 그런 이제 특이한 부분을 가르쳐줬을 경우에 소화하는지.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트로트랑 또 이렇게 성악, 오페라, 팝페라랑 이게 섞여져 있는 이런 콜라보레이션은 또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야, 저 마지막에.
사실 저 정도는 제가 성악 그만둔 지 지금 거의 10여 년 됐는데 지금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저도.
네. 네. <laughs> 그때 막 대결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네.
아유, 진짜 못하는 척하기 힘들었어요.
네.
진짜 여러분들 뭐, 네, 저 진짜 막 음정 못 맞추고 소리 못 내고 일부러 그러는 게 정말 진짜 힘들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유세윤 씨의 그 레드 바라바라 마치 이거.
위도 아래도 보지 마 뭐 이런 거.
<laughs> 네.
아, 옛날 개그죠.
맞아요.
네.
좋습니다. 아, 네, 그럼
유치윤 씨는 아마 저희가 선택을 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박현빈 씨랑 아이비 팀을 선택하셨는데 이제 앞으로 잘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저분이 아마 롤모델이 박현빈이라고 했어요.
아, 네.
제2의 박현빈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한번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젊은 남자 트로트 가수분들 이제 지금 지망생분들은 지금 박현빈 씨가 거의 뭐 이제 롤모델일 것 같아요.
저한테 오시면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선까지만 키우지,
네. <laughs> 넘어서게는 키우지 않고.
박현빈 위에 어떤 대스타가 나오게까지는 제가 안 합니다.
네, 아, 저랑 약간 그 이상이 비슷하시네요. 네, <laughs> 저도 항상 늘 그런 마인드로.
네. 칠것 빨리빨리 쳐야죠. 네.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분 확인해 보실까요?
이분 상당히 괜찮아요.
맞아요.
네.
아, 벤치. 이은영 씨죠.
네. 그룹 베베민용의 멤버로.
네. 저는 솔직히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유세윤 씨가 아시더라고요, 의외로.
망한 팀인가 봐요. 베베민용.
<laughs>
아니, 저 진짜 처음 들어.
그래서 너무 또 그렇게까지는 하시면 또 이게 왜냐면 소속사가 또 요즘 또 잘 나가시는 또 윤호 아버지.
알고 있죠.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무대에서 노래하는 걸 열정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고.
네.
아, 재밌게 해달라면서요. 왜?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안 할래요.
원래 이게 네.
아니, 왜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진짜 망했다고 망했다고 한 줄 알아요, 지금?
네.
그죠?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원래, 네, 맞습니다.
한 번씩 웃으시라고 제가 하는 거죠.
박현빈 씨가 진짜 좋은 평가 내리시는 거 저도 봤어요, TV에서.
저 진짜 좋았어요. 마음에 들었고.
네. 고음 부분이 기가 막혔죠.
아마 저도 나갔죠?
네, 나오셨죠.
선택을 했을 거예요.
고음 나오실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딱 확인하시고 딱 나가시더라고요.
아, 예. 지금 고음이 나오기 전까지는
네. 이때는 저희도 솔직히 시청자 입장에서도 좀 약간, 네, 그냥 아이돌 가수분이 선배님들 노래를 약간 한번 불러보는 느낌이라고 좀 받았었거든요.
평범하죠.
그래서 안 나가실 줄 알았어요.
뭐 앞부분 이거 지금 높지 않은 부분 이 정도는 뭐 우리 대도서관님도 할 수 있잖아요.
아, 네, <laughs> 그렇군요. 아, 이거 또 애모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죠?
<laughs> 가사가 또 예술 아닙니까, 저거.
아, 발음을 정확히 해주세요. M.
아, 애모. 네. <laughs> 애모 아니고요. 네.
여기까지도 몰라요 지금.
네.
가창력을 평가하기에는 아직 일러요. 여기.
네.
그래서 지금 아무도 안 나온 건가요?
네, 아무도 안 나왔어요.
다른 TD분들도 아마 같은 생각으로 여기까지 들어서는 잘 노래를 진짜 잘하는지 잘 모르는 상황이죠.
네. 맞아요. 여기서 이제 박현빈 씨가 한마디 했던 것 같은데. 고음 들어봐야 된다고.
그래요.
네.
1회 보셨나봐요?
아, 아까 했군요. 네. <laughs> 아까 했었군요.
<laughs>
네. 아, 이거 다 봤습니다. <laughs> 네. 얘기하느라 지나갔네요. 야.
이게 서로 눈치를 봐요.
네, 눈치 싸움.
TD분들이 서로 눈치를 봐요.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선배님들이 계시니까 선배님들이 원하면은 같이 경쟁하기가 좀 그러는데 너무 마음에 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아. 네, 그렇죠.
선배가 뭐가 없죠, 진짜.
<laughs>
너무 마음에 들면은
네. 언젠가 넘어서야 되지 않습니까? 그건 좀 힘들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재작년에 넘어섰죠, 제가.
아, <laughs>
재작년에 한 4년 전에 곤드레 때 넘어섰죠.
네.
에이, 언제적 4대 천왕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요거, 네, 맞습니다.
아니, 아직까지도 아, 진심이세요?
인정합니다. 네. 아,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네. 아니, 뭐, 물론 태진아 선배님, 이제 약간 올드 4대 천왕, 그 다음에 영 4대 천왕, 이렇게 갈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네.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돌려서 쏘시네요. 훅 들어오는데.
아니, 다른 국민 여러분들이랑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대도서관님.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그럼 태진아 선배님, 설운도 선배님이 이 자리에 있었어야죠.
아, 그러네요.
제가 여기, 그죠?
네, 그렇죠.
네, 저 상처 좀 안 나게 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야, 저 진짜 제가 갖고 싶었어요. 저희 팀으로.
네. 또 갖고 싶었다는 표현은 좀 너무 그렇고 모시고 오고 싶었군요.
예.
네. 너무 물건 같잖아요. <laughs>
아주 그냥 죽여줘요가 제가 일본에서 활동할 때 그 아나타오 구다사이라고 하는데, 아나타오 구다사이가 직독하면 이제 당신을 주세요.
네. 일본에서 진짜 인기 엄청나시더라고. 네.
예, 당신을 주세요로 시작합니다, 노래를.
네. 아나타오 쿠다사이.
구다사이.
<laughs>
일본은 그 죽여줘요. 우리는 진짜 와 지금 베베민영 이은영 씨 외모 와 죽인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거기는 그 일본어로 하면은 죽인다는 진짜 죽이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네. 스고이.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가사를 못하고 그냥 당신을 주세요로 아나타오 구다사이.
네. 좋습니다. 아, 이은영 씨였습니다.
이은영 씨 지금 앞으로 이제 2회 3회에서 엄청 기대가 돼요.
네. 됩니까?
이분을 트로트 느낌으로 좀 꾸며놓으면은, 그리고 본인도 트로트로 혼자 솔로로 활동할 의향이 있다고 팀을 나와서 약간 그런 의도도 표현을 했기 때문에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은영 씨.
제가 봤을 때는 이 program이 굉장히 좋았던 게 선택이 되냐 안 되냐를 떠나서 일단 나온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또 아시고 또 그분들한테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진짜 좋은 program인 것 같아요.
네.
네.
85세가 보고 있다니까. 지금 85세가 <laughs> 시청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우리나라 솔직히 시청률 보면은 우리나라 음악 program, 3, 4 음악 program 봐도 시청률이 다 한 자릿수입니다. 근데 이제 <laughs> 트로트 프로그램들 보면은 시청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렇죠.
두 자릿수고. 그래서 이 program, 예를 들어서 가요 무대, 또 전국 노래자랑도 어떻게 보면 또 그렇죠.
트로트 program. 아, 그렇죠.
그런 경우도 다 두 자릿수 시청률이기 때문에 아마 트로트엑스도 무척 기대가 큽니다. 트로트 프로그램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아, 괜찮아요.
네, 아, 네.
지금 뭐 노래자랑, 가요 무대 항상 저는 출연을 하고.
네. 네. <laughs> 가요 무대 시청률이 10%가 넘어가더라고요. 15%가 넘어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항상 마지막에 손을 흔들어야 되죠.
네. <laughs> 아, 마지막에 이렇게 같이 함께 부르는 무대도 항상 있지 않나요?
마지막에 이거 떼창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처음 신인 때 가요 무대 출연해서 이제 신인의 마인드로 모니터를 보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저희가 모니터를 보면서 그 키를 맞춰서 예쁘게 서고 싶어서 열심히 하는 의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운데 자리에 섰습니다.
네. 네. 아, 그거 진짜, 네.
손 흔들 때 장윤정 씨한테 끌려갔어요.
나 장윤정 씨한테.
네.
약간 군대 같네요. 맨 윗분이 끌려가는 게 아니라 바로 윗기수가 이제 뭔가 끌고 가는 그런 느낌.
일병이 이병을 끌고 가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네가 그 가운데 가요 무대 마지막 엔딩 무대에서 가운데를 서려면 한 40년은 있어야 되니까 정신 차리라고.
네. <laughs> 네.
예.
와, 큰일 날 뻔하셨네요.
큰일 났습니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와, 이거 가요계도 이거 <laughs> 네, 서열 정리가 이거 확 돼야 되는군요.
아, 대단하죠. 네.
네. 자, 그럼 다음 출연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편이죠. 네.
아, 박성진 씨입니다. 박성진 씨. 이거 많은 분들이 진짜 이 부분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셨죠. 저도 마찬가지로 솔직히 이 앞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로 그렇게 느낌도 없었고 좀 안 되실 거다라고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소해금을 딱 키시니까 저도 모르게 저도 뭉클하더라고요. 아, 네.
가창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소해금. 이 부분에서 감동이 왔죠.
아, 네, 이 부분에서 이 낑낑대는 소리가 막 진짜 사람의 마음을 막 흔들어 놓더라고요.
북한에서 그 탈북을 실패한 그 누나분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부르는 트로트인데,
네, 네. 아, 네. 얼마 전에 그 탈북자 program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한번 빠져나오시려면 사막을 일주일 동안 걸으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 와중에서 탈북하셔가지고 여기까지 오셔서 얼마나 한이 많이 맺히셨겠어요.
아,
네.
박성진 씨는 저랑 어느 정도 친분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 장윤정 씨 꽃 노래를 활동하실 때 항상 이 소해금으로 연주를 해주셨어요.
네. 아, 네. 아, 그 무대예요?
네, 무대나 이제 콘서트, 디너쇼 그럴 때 제가 자주 뵙기 때문에 마음도 너무 착하시고
생방송 무대. 네. 아, 네. 네. 아마 선택은 안 되셨지만 앞으로, 네, 선택이 유일하게 안 되신 분이긴 하지만 아마 이 영상 때문에 아마 앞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선택이 안 되셨나요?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네, 맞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박성진 씨까지 여기까지 확인하고요.